도아야, 맛있어? 도아야, 맛있어요? 때때로 얻어낸 엄마의 휴식. 앉아서 먹어, 도아야. 앉아. 엄마 보고 앉으면 안 될까? 말도 잘 들어요. 맛있어요? 맛있어요, 도아야? 넷네 해야지.
따따.
따따야, 넷네 해야지, 넷네. 다음에 또 먹을 거예요? 다음에 또 먹을 거예요? 안 먹어? 그럼 이게 끝이야, 도아, 알았지? 엄마 이거 먹을까? 엄마 줄래? 어이, <laughs> 또 먹어, 또 먹어. 아, 침 질질 흘려.
따따.
도아야, 행복해요? 네네 해야지.
따따.
따따, 따따 먹고 행복해요?